한국의 대표적인 기술 기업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주가가 5%나 급등하며 시장 전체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승세는 단순히 삼성전자만의 승리가 아닌 앞으로의 시장 흐름을 예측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예의주시하고 있으며 그럴 만한 이유가 충분합니다. 과연 이 상승세가 일시적인 현상일까요? 아니면 지속적인 상승 추세의 시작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는 삼성전자의 성공 요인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탄탄한 재무 성과, 혁신적인 신제품 출시, 그리고 우호적인 글로벌 경제 환경 등이 삼성전자의 현재 모멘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투자 세계에서 정보력은 힘입니다. 기업 실적부터 시장 동향까지 시장을 움직이는 여러 요인들을 이해해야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성장세와 그 함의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면서 시장을 헤쳐나가는 데 있어 지식이 얼마나 중요한 힘이 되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주가 급등은 마치 연못에 던져진 돌멩이처럼 시장 전체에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삼성의 성공은 다른 기업과 산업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삼성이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기술 분야에서는 그 영향력이 더욱 큽니다. 삼성이 성장하면 협력업체와 파트너사들도 함께 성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삼성 제품에 대한 수요 증가는 부품 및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들의 사업 확장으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파급 효과는 직접적인 파트너를 넘어 투자 심리와 시장 동향 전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항상 미래 시장 성과를 예측할 수 있는 지표를 찾고 있습니다. 삼성의 최근 성공은 기술 분야를 비롯한 다양한 분야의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신호탄과 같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모멘텀은 더 많은 투자를 유치하고 시장 성장을 더욱 촉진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장은 복잡한 생태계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삼성의 성공은 긍정적인 신호이지만 지속적인 성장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투자자들은 금리, 물가 상승률, 지정학적 사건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여 시장 상황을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삼성전자의 약진은 주목할 만하지만 다른 성장하는 섹터에도 주목해야 합니다. 전력 분배에 필수적인 변압기 산업이 그중 하나입니다. 재생에너지로의 전환과 노후화된 전력망 교체에 대한 수요 증가로 변압기 산업은 최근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오랜 침체기를 겪었던 조선업도 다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세계 무역이 회복되면서 화물선 수요가 늘어나고 있으며 기술력과 효율성으로 인정받는 한국 조선업체들이 이러한 흐름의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방위산업 또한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정학적 불확실성과 국가 안보에 대한 관심 증대로 전 세계적으로 국방비 지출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군사장비 생산, 사이버 보안, 정보 수집 등과 관련된 기업들이 상당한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강세 업종들은 투자의 다변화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삼성전자와 같은 기업이 이끄는 기술 분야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만 여러 산업에 분산 투자하는 것이 위험을 줄이고 수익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1. 숨고르기 하는 섹터들, 일시적 하락일까? 일부 섹터가 주목받는 동안 다른 섹터들은 일시적인 하락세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건설업은 금리 상승과 자재 비용 증가로 프로젝트 자금 조달 및 완료에 어려움을 겪으며 둔화되고 있습니다. 한때 청정 에너지의 미래로 여겨졌던 원자력 발전은 후쿠시마 사고 이후 안전에 대한 우려와 높은 건설 비용으로 투자자들의 관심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한 초기 낙관론도 사라지고 있습니다. 지속되는 분쟁과 예측 불가능한 상황으로 인해 투자자들은 장기적인 재건 프로젝트에 대한 위험을 평가하고 자본을 투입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높은 유가 덕분에 호황을 누렸던 석유화학 산업은 경쟁 심화와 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이라는 세계적인 흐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시장 변동은 자연스러운 현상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하락세인 섹터가 미래에 반등할 수도 있습니다. 단기적인 추세에 따라 성급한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각 섹터의 장기적인 펀더멘털을 이해하고 그에 따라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 급등세 속에서 길잡이 현명한 투자 전략. 삼성전자의 급등세에 편승하여 단기 차익을 노리는 투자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냉정하게 잘 짜여진 전략을 가지고 접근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과장된 광고보다는 안정성을 우선시해야 합니다. 빠르게 성장하는 섹터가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탄탄한 기초, 검증된 실적, 그리고 미래에 대한 명확한 비전을 가진 기업과 산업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견실한 재무상태, 경쟁 우위, 그리고 혁신의 역사를 가진 기업을 찾으십시오. 두 번째로, 포트폴리오를 다양한 섹터에 분산 투자하는 것을 고려하십시오. 이 전략은 특정 분야의 투자가 집중되는 것을 방지하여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한 섹터의 실적이 저조하더라도 다른 섹터가 손실을 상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장 상황에 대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얻고 전략을 수정해야 합니다. 시장은 끊임없이 변화하므로 최신 트렌드, 뉴스, 경제 지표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재정 목표, 위험 감수 수준, 그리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시장 환경에 따라 포트폴리오를 정기적으로 검토하고 조정하십시오. 1. 타이밍이 중요. 시장 변동성 활용하기. 예측 불가능한 투자 세계에서 타이밍은 매우 중요합니다. 언제 사고, 팔고, 보유할지를 아는 것은 상당한 수익과 기회 손실을 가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시장을 완벽하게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시장 주기를 이해하고 잠재적인 매수 기회를 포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가지 전략은 급등 후 조정 국면을 노리는 것입니다. 삼성전자와 같이 강력한 주식이라도 큰 폭의 상승 후 약간의 하락을 겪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이러한 하락은 기업의 장기적인 잠재력을 믿지만 초기 급등을 놓친 투자자들에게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시적인 조정과 더 큰 하락의 신호를 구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 철저한 조사를 수행하고 기업의 재무 상태를 분석하며 시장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투자에서 인내는 미덕입니다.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따라 충동적인 결정을 내리지 말고 적절한 기회를 기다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시장을 신중하게 분석하고 적절한 시기를 기다림으로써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